1. 잘했어요. 출발! 편지를 붙이러 갑시다. 조심조심. 어유, 잘했어요. 이게 새우야, 가재야?
가재.
오, 친구들이 똑똑한데. 자, 여기 가재가 몇 마리 있어요? 여기.
한 마리.
한 마리. 한 마리는 1. 자, 여기 써볼게요. 손 여기 잡고 출발. 또, 아유, 잘하네. 또 이거랑 같은 친구 찾아봐요. 손 여기 잡고 2. 됐다. 넘어가서, 오, 새끼 독수리를 구해야 돼. 출발. 선 긋기 해줘야 돼요. 조심조심. 아유, 이제 구할 수 있게 됐어. 오리가 몇 마리 있어요?
두 마리.
예쁜 손 여기, 저 손 여기. 그렇게 잡고 가는 거예요. 써주세요. 두 마리는 2, 또 2, 둘은 2 해볼게요. 두 개는 뭐예요?
2.
2 써요. <clears throat> 어휴, 잘하네. 3 찾아서 그려주세요. 써주세요. <gasps> 너무너무 잘했어요. 토끼가 몇 마리 있어요?
세 마리.
세 마리는 3 써주세요. 3, 또 3. 아유, 잘하네. 최고다. 4를 또 써주세요. 4. 아유, 잘하네. 손 잡고 4 출발. 오, 조심해야 돼. 쭉, 쭉 가요. 쭉. 그렇지. 더 가요. 동그랗게. 그렇지. 더 가요. 지나가야 돼. 오, 피해서 갔어요. 잘했어요. 배추가 몇 개 있나요?
세, 네 개.
하나, 둘, 네 개는 뭐예요?
4.
4. 이제 써주세요. 4, 또 쭉, 또 4, 뚝뚝, 쫙, 또 4, 쭉, 쭉. 잘했어요. 그만.